이게 바로 되는 거였네, 그지? <laughs> 아유, 뭐가 그렇게 좋아. 아이, 그 남의 침을 왜 빨아먹어. 좀. 한번 빨리. 남의 침은 빨아먹지 말자. 가. 밖에 그렇게 나오고 싶었지? 어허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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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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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신기한 게 많아? 차 온다. 한번 차 온다. 아, 지금까지 목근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네. 그지? 글로 가면 엄마가 못 가지. 이거 거봐. 놀랬지? 삼봉이 신났어요. <laughs> 삼봉이 신났어요. <laughs> 삼봉이 지금 신나가지고. 삼봉 끈이 엉켰어. 으짜, 가자. <laughs> 이렇게 자. 이렇게 자. 아, 그것도 지지, 또 지지. 가자. 차 온다, 차 온다. 삼봉아, 차, 미끄러워. 삼봉아, 차 온다, 일로. 한 번 더 뛰어와. 아, 한번 그거 하지 마. 뛸까? 요이. 그래서 한번 요이. 요이, 땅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삼봉아, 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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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도! 아, 엄마 못 따라가. 못 따라가. 아, 힘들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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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 마. 아, 오지 마. 그것도 못 따라가냐고? 아이씨, 힘들어 죽겠다. 이게 뭐야, 옷. 아, 진짜. 아, 끈 또. 이게 뭐야. 뭐야. 아이.
근데 사실 뭔가 이게 잘은 모르겠지만 뭐 김연아 씨 이런 좀 무덤덤함이라고 할까요?
삼봉아.
너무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는 듯한 이게 중요한 경기라든가 이런 데서 이게 좀 발휘가 좀 되는 것 같아요.
아무래도 그런
우리 좀 빗어야 되지 않을까?
그죠?
스포츠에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목욕하고 도깨비가 됐네.
저라고 막 외부 영향을 1도 안 받고 막 그렇진 않지만.
그건 아니죠.
졸려? 자. 토끼. 토끼.